우리 지난 시간에 했던 걸 좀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에 보면 이제 26.11식에 충전된 축전기에 저장된 에너지식이 이렇게 나오게 되죠. 그래서 이 값들을 잘 알고 있어야겠습니다. 예. 이게 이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썼고 또 유전체에 대해서도 공부를 했었습니다. 이제 유전체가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지금 이 그림은 여러분 26.13번 그림이죠. 교재에서는 657페이지가 되는데 전기 용량이 변하게 돼요. 그래서 처음에 C0였던 게 유전체를 넣게 되면 이 안에 유전율이 증가하겠죠. 그래서 유전율 증가에 의해서 전기 용량이 증가하게 되는 그런 결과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전기 용량은 얼만큼 증가하냐면 바로 이 유전율의 유전 상수만큼 배율로 증가하게 되는 거죠. 원래 진공이었을 때는 이런 C0였는데 여기에 어떤 유전상수 카파인 물질을 채우면 그 카파가 곱해진 만큼으로 전기 용량이 증가하게 되는 걸 이제 공부했었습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여기 전기장 내에서의 전기 쌍극자 이 내용을 좀 추가적으로 보고 그러면 26장을 끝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전체 내용을 좀 정리해 보도록 하죠. 일단 전기 쌍극자라고 하는 게 나오게 돼요. 여기서는 이제 쌍극자라고 하는 건 이렇게 우리 17번 그림처럼 하나는 양전하, 다른 하나는 음전하 이렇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전하량의 크기는 똑같습니다. 이제 부호만 다를 뿐인데 얘네들이 어떤 거리만큼 좀 떨어져 있는데 여기서는 특이하게 EA라고 했어요. EA. 우리 그냥 X라고 해도 될 텐데 EA라고 했습니다. 이때 전기 쌍극자 모멘트라고 하는 값을 정의합니다. 기호로는 P로 이렇게 이제 기호를 많이 씁니다. 여기 이제 P는 여기 바로 이 전하량 Q죠. Q에다가 둘 사이 거리 EA만큼 떨어져 있죠. 이 둘을 곱한 겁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얘가 이제 D라고 쓰거든요. D. 거리를 일반적으로 이제 D라고 쓰는데 여기서는 그냥 EA라고 했어요. 그래서 P는 여기다 P는 QD 이렇게 일반적으로 쓰게 됩니다.
있나요? 다시 한번 써보죠. 그러면 P는 QD 이렇게 전기쌍극자 모멘트의 크기를 정의하게 되죠. 그런데 이건 벡터여서 방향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의 방향은 음전하에서 양전하를 향하는 이런 방향이 돼요. 이제 빨간색 화살표로 전기쌍극자 모멘트 P 벡터, P의 방향은 음에서 양으로 향하게 되고 그 크기는 바로 전하량 곱하기 거리, 둘 사이에 거리를 곱해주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P라고 하는 전기쌍극자 모멘트를 먼저 정의를 하고 그 다음 내용으로 가보죠. 자, 그때 이제 661페이지에 가보는데요. 이 그림이 이제 중요합니다. 이 그림에 보면 이렇게 전기쌍극자가 이렇게 있어요. 그죠? 한 쌍의 전하죠. 전기쌍극자가 있는데 P의 방향하고 그리고 이 공간에서의 이 위치에서의 전기장이죠. 중심점에서의 전기장 아니면 균일한 전기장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P가 이 속에 들어있다 또는 P가 있는 곳의 전기장이 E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우리가 이제 아령처럼 여기 양전하, 음전하가 그냥 하나의 분자처럼 또는 하나의 이렇게 막대처럼 돼 있다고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이런 걸 이제 쌍극자라고 얘기를 하게 되는데, 양전하는 플러스 전하니까 이렇게 전기장 방향과 같은 방향으로 힘을 받고, 좀 음전하죠. 음전하는 전기장의 방향에 대해서 반대 방향인 왼쪽 방향으로 힘을 받게 돼요. 그래서 이제 중심에서 보자면 회전을 하게 하는 그런 효과를 만들어내겠죠. 즉 토크를 만들어내게 됩니다. 토크는 이미 지난 학기에 토크를 공부했었죠. 토크는 어떻게 구해요? 여기 있는 것처럼 F 곱하기 여기 요 길이를, 그래서 이제 요 길이 중심점 O에서 전하 Q까지의 거리를 요걸 이제 A라고 한 거예요. 이게 이제 두 개 있기 때문에 2A 이렇게 쓴 거고, 지금 여기서는 이 Q가 만드는, 즉 이 F가 만드는 토크는 F 곱하기 F까지의 수직 거리를 곱해야 돼요. 원점에서. 그렇죠? 그럼 수직 거리는 이만큼의 길이가 되는 거잖아요. 이만큼의 길이. 그렇죠? 요 길이를 우리가 구해주면 되는데, 이 길이는 여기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있죠. 이 직각삼각형에서 이 빗변의 길이가 L이라고 했으니까 이 수직의 길이는 A 곱하기 사인 세타가 됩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여기 가보면 A 곱하기 사인 세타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요게 이 빨간색 이 높이가 되는 거고, 여기 힘을 곱해야 토크가 되겠죠. 이렇게 힘을 곱한 겁니다. 근데 앞에 2가 왜 붙었냐면 아래쪽 전하, 음전하는 왼쪽으로 힘을 가하니까 같은 방향의 토크를 만들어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전하 하나가 만드는 토크의 두 배가 돼서 2FA 사인 세타 이렇게 써놓은 거죠. 그렇죠? 토크를 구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F는 QE잖아요. 가봅시다. F는 Q가 QE가 아니죠. 이게 교재가 잘못 나와 있네요. 이게 F가 되겠죠. 이 F, 힘 F는 QE가 됩니다. 그리고 P는 Q 곱하기 거리, 이게 전기 쌍극자 모멘트죠. 전하 하나 곱하기 둘 사이에 떨어진 거리. 여기서 이제 2A로 우리가 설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집어넣어 주는 거죠. F는 QE, 예, 이렇게 넣어주고 이걸 다시 써줬더니 2AQ를 P로 바꾸면 PE sin 세타로 써줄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앞에서 공부했던 전기쌍극자 모멘트 P를 이렇게 2A를 그리고 Q를 P로 이렇게 바꿔 쓴 겁니다. 결과적으로 P가 이 속에 있을 때 받는 토크를 계산할 수 있는 거죠. 여기 이제 사인 세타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는데 오른쪽 그림에 보시면 세타가 0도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요 세타가 0도. 0도라면 Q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서 여기쯤 있어야 되고, 그렇죠? 여기쯤 Q가 이렇게 여기 와야 되고, 마이너스 Q는 이쪽으로 이렇게 오게 되겠죠. 그렇죠? 한쪽에는 양전하, 한쪽에는 음전하. 이쪽에 이제 양전하가 이렇게 있고, 이쪽에 음전하가 있는 이런 형태가 이제 세타가 0도인 경우인데, 이렇게 두면 그냥 양전하는 오른쪽으로 힘을 받고 음전하는 왼쪽으로 힘을 받으니까 더 이상 뭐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 이미 정지해 있다면 계속 정지해 있는 상태로 이렇게 쓸 겁니다. 그래서 이 경우에는 토크를 받지 않죠. 그렇죠? 예. 그런데 이번에는 아예 세타가 180도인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세타가 180도가 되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음전하가 오른쪽에 있고 양전하가 왼쪽에 있는 이런 형태가 됩니다. 그럼 이때는 힘을 양전하니까 오른쪽으로 힘을 받고 음전하는 왼쪽으로 힘을 받게 되는데, 이런 상태가 되면 이게 정확히 180도라면 이때도 회전력은 오히려 받지 않게 되는 거죠. 그렇죠? 이게 이제 하나의 막대, 이게 이제 하나의 막대처럼 봤을 때 그런 거죠. 이게.
자, 이렇게 돼서 세타가 0도나 180도가 되면 토크는 0이 나오고 어떤 각도가 있을 때, 예를 들어서 이제 90도일 때, 이렇게 일 때는 가장 큰 토크가 작용하겠죠. 이렇게 이제 힘을 받으니까, 또는 여기는 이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이제 힘을 받으니까. 그래서 90도일 때는 최대의 토크가 만들어지게 되고, 그때 PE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일반식으로 써보면 이렇게 PE 사인 세타가 되는 걸 충분히 짐작을 할 수 있어요. 많이 지저분해졌죠? 예, 이렇게 화면을 좀 지우고, 네, 그래서 결과적으로 전기 쌍극자 모멘트는 우리 P를 사용해서 이 쌍극자가 전기장 속에 있을 때 받는 R자 돌림 힘, 토크를 구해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걸 이제 우리가 벡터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P 벡터와 E 벡터의 곱으로 크기는 P 사인 세타가 나오겠죠. 이렇게 나오는 거 알 수 있겠죠. 예. 자, 네, 그리고 우리가 이걸 가지고 포텐셜 에너지를 좀 정의를 하게 되는데, 여기 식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포텐셜 에너지 변화량을 구하려고 해요. 포텐셜 에너지 변화량. 요거를 연산을 해보면 이 힘이 하는 일 대신에 토크가 하는 일을 구합니다. 그래서 토크 d세타를 적분해서, 이렇게 적분해서 이런 과정으로, 그래서 토크 타우가 위에서 PE sin 세타라는 형태로 주어졌었죠. 그런데 위로 올라가 보면 본래는 이렇게 돼 있던 거잖아요. 타우는 PE sin 세타 이런 형태 그대로 넣네요. 여기에서도. 그래서 PE가 앞으로 나옵니다. 이건 이제 상수가 될 테니까. 그래서 sin 세타를 적분해서 마이너스 코사인 세타죠. 그리고 세타 i에서 세타 f까지 변하는데, 일단은 이렇게 둬요. 이렇게 이제 이게 맞는지 틀리는지 좀 검토를 좀 해봐야 돼요. 그래서 요거 앞에 이제 그림을 보면서 다시 검토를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여기 있던 이 양전하가 이때 각도 요걸 세타라고 한 건데, 요 세타는 이 전기장의 방향과 이 쌍극자 모멘트가 이루는 방향을 세타라고 둔 거죠. 그래서 힘이 작용하니까, 힘이 작용해서 얘가 이제 움직이겠죠. 예를 들어서 이게 이렇게 이제 돌아오면 여기 있던 게 이렇게 돌아올 수 있겠죠. 이렇게 돌아와서 여기로 왔다. 오른쪽까지. 얘는 이렇게 돌아가겠죠. 이쪽으로 이렇게 오겠죠. 그러면 각이 감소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그렇죠? 그래서 기준을 삼아야 되는데, 기준은 요 각이 90도일 때, 직각일 때를 기준으로 잡아요. 그럼 여기 처음 각도 세타 i를 90도라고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세타 i를 90도라고 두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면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이제 회전하게 되면 힘이 작용해서 오른쪽으로 얼마큼 움직이는 거잖아요. 이만큼 움직인 거예요. 그렇죠? 근데 처음 위치가 여기였어요. 여기. 그래서 이렇게 돌아간 거리는 이 수직선에서 봤을 때 오른쪽으로 얼마큼 움직였는지 그 길이에 F를 곱한 거죠. 힘이 하는 일 W를 구할 때는 F 곱하기 X가 됩니다. 이렇게, 그렇죠? F 델타 X 또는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 힘의 방향대로 얼마나 변이하였는가 요거만 여러분들이 이제 구해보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기준을 어디를 두냐면 기준은 90도일 때를 기준으로 두자 이런 얘기죠. 여기를. 그래서 이렇게 이제 수직으로 있었을 때 세타 i가 90도입니다. 그래서 나중 각도는 오른쪽으로 얼마큼 이제 돌아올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예를 들어서 이만큼 돌아왔다면 요 회전한 요 각이죠. 남은 각도. 이게 이제 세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때 움직인 거리는 이만큼 움직이는 거잖아요. 여기서 여기 있던 게 여기로 왔으니까 이만큼 움직이는 거예요. 이만큼. 이만큼. 그렇죠? 그럼 요 길이는 바로 세타, 요게 세타니까 여기가 세타가 되겠죠? 요 각도가. 그래서 A 곱하기 코사인 세타가 돼버리죠. A 곱하기 코사인 세타. 요 길이가 A 코사인 세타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맞네요. 예, 그러면 힘이 하는 일 W를 구해보면 F 곱하기 이동거리가 변위가 A 코사인 세타가 돼요. 그렇죠? 이 나중 각도 세타가 되는 겁니다. 세타 F. 이걸 세타 F라고 아예 세타라고 두든가 세타 F를 세타라고 두는 거죠. 그럼 힘이 하는 일이 이만큼 양의 일을 하게 되죠. 힘이 가해진 방향 오른쪽으로 움직였으니까요. 그런데 이게 음전하는 왼쪽으로 작용해서 왼쪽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전체 힘은 요거 일은 요거의 두 배가 되는 거죠. 그래서 2FA 코사인 세타만큼 일을 하게 되는 거고 그만큼 포텐셜 에너지가 감소하게 되겠네요. 그렇죠? 마이너스 델타 U가 됩니다. 힘이 하는 일만큼 포텐셜 에너지가 감소해야 되니까 그러면 우리가 변화량이 나중 빼기 처음이니까 얘는 UI-UF가 됩니다. 그죠? 예. 이게 UF-UI인데 여기 이제 마이너스 기호가 이렇게 붙었으니까. 자, 그래서 요거를 우리가 이제 이렇게 볼 수 있죠. E F는 QE죠. 요 F는 QE. 그래서 E A Q E 코사인 세타 이렇게 하고 요 앞에 뒤에다가 이건 세타 F예요. 나중각도잖아요. 그렇죠? 나중각도라고 그랬죠. 그러면 세타 여기다가 여기 이제 UF예요. 그렇죠? 마이너스 UF가 되겠죠. 여기 마이너스 UF. 그리고 UI를 0으로 두는 겁니다. 왜냐하면 코사인 0도, 코사인 90도가 0이니까요. 여기 앞에다가 마이너스 2AQ 코사인 90도 더하기 이렇게 쓸 수 있다고요. 그렇죠? 그래서 이게 바로 U, 마이너스 U 플러스 UI가 되고 UI 마이너스 UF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UI 마이너스 UF. 결과적으로 U는 뭐라고 쓸 수 있냐면 U는 마이너스 2AQ가 P잖아요. 그렇죠? 마이너스 PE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PE 코사인 세타 이렇게 요 식을 만들려고 하는 거예요. 그죠? UI는 앞에 있는 마이너스 2AQ 코사인 90도, UF는 마이너스 UF 할까요? 마이너스 UF는 2AQ E 코사인 세타 F. 그렇죠? 예. 이게 이제 마이너스 UF예요. 그러니까 부호를 바꿔서 여기 이제 마이너스를 다 써준 다음에 이렇게 U를 정의할 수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게 여러분들이 이해하기가 더 쉬워요. 예. 그래서 어쨌든 결과적으로 내려가면 U는 이렇게 써줄 수 있다는 얘기예요. U는 PE 코사인 세타의 마이너스. 이게 저 바로 세타. 이때 세타를 우리가 전기장과 이 전기쌍극자 모멘트가 이루는 방향을 세타라고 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세타가 90도가 되면 어때요? 90도가 되면 코사인 90도는 0이니까 그때는 90도가 됐다는 얘기는 앞에 그림처럼 이게 이제 수직으로 이렇게 있는 걸 얘기하는 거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전기장의 방향에서 수직으로 있는 상태. 음전하는 여기 있겠죠. 여기, 그죠? 이렇게 있는 상태가 바로 90도가 되는, 그때가 되면 potential 에너지 U가 0이 되는 거죠. 여기 있는 것처럼. 그래서 처음 상태 세타 i가 90도일 때 potential 에너지를 제로로 잡는다 이런 얘기예요. 예. 그래서 나중 상태, 그죠? 나중 상태 UF 그 상태의 potential 에너지, 그걸 뭐 UE라고 쓰든 뭐라고 쓰든 마이너스 PE 코사인 세타라고 일반식으로 정의를 이렇게 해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세타가 이때는 이제 세타가 0도라면 얼마가 되겠어요? 그럼 그대로 PE가 되겠죠? 그럼 U는 마이너스 PE가 되는 거고, 세타가 90도라면 U는 제로가 돼야겠죠. 그리고 세타가 180도라면 U는 PE가 돼서 이때의 최대 potential 에너지를 갖게 되는 거죠. 다시 한번 보면 전기장이 오른쪽 방향일 때 그러니까 이렇게 양전하, 음전하가 이렇게 돼서 하나의 이런 쌍극자 모멘트를 이루고 있다면 이게 90도인 거죠. P의 방향과 전기장의 방향이 좀 수직이 되니까요. 그렇죠? 그러면 이게 바로 potential 에너지 U가 0인 상태가 되는데, 양전하가 이렇게 왼쪽에 있고 음전하가 오른쪽에 있다면, 이게 이제 전기장이 이렇게 있을 때, 그럼 음에서 양으로 포텐셜, 저기 쌍극자 모멘트는 P는 왼쪽 방향이 되잖아요. 전기장은 오른쪽 방향입니다. 그러면 이 둘이 이루는 각도가 180도가 되는 요 경우가 되겠죠. 그러면 포텐셜 에너지가 최대가 되는 겁니다. 그럼 가만두면 전기장이 작용해서 양전하는 이렇게 돌아가려고 할 테고 음전하는 이렇게 들어오려고 하겠죠. 그래서 양전하가 최대 오른쪽으로 가고 음전하가 최대 왼쪽으로 온 이런 상태죠. 이런 상태. 여기 양전하가 오른쪽에 있고 음전하가 왼쪽에 있으면 전기쌍극자 모멘트 방향 P와 전기장의 방향 E가 같은 방향이 되는데, 이때는 마이너스 PE의 가장 작은 포텐셜 에너지를 갖게 돼요. 이게 0이 아니라 마이너스가 돼요. 왜냐하면 수직일 때를 0으로 정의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기준 위치를. 네. 그래서 마치 이런 거예요. 용수철이 진동하는, 근데 용수철은 또 마이너스 포텐셜 에너지가 없으니까 그렇게 보면 용수철이라고 보면 안 되고 그냥 요 특별한 케이스로 얘를 해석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한번 여러분들이 그려낼 수 있어야 됩니다. 예. 자, 그리고 쭉 넘어가 보면 뭐 여러 가지 얘기가 나오는데, 전기 쌍극자 모멘트의 단위는 쌍극자가 P가 이렇게 그냥 QD 뭐 이렇게 기억을 하면 돼요. P는 QD, D는 두 전하 사이의 거리. 이게 이제 P의 방향이 되고 크기가 QD가 되는 거죠. QD. 이 둘 사이의 거리가 D일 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단위를 보면 전하량의 단위 쿨롱이죠. 그리고 거리 단위 미터잖아요. 그래서 쿨롱 미터입니다. 그냥 그렇죠? 여기 나와 있듯이 전기 쌍극자 모멘트는 쿨롱 미터로 단위를 갖게 된다. 자, 이 정도 보시고 우리 이미 유전체의 원자적 기술 이미 공부했었죠. 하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중요한 건 뭐였어요? 예. 전기 용량이 증가하게 된다. 자, 일부만 채운 축전기 요 예제 문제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제가 시험에 출제할 거예요. 시험에 출제할 거니까 역시 필기를 좀 해보세요. 요거는 필기한 거 우리 출석 체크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카톡으로 역시 개별 카톡으로 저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예제 26.8에만 해당하는 거예요. 예. 뭐 다른 거 당연히 잘 필기했다면 이 부분만 딱 찍어서 보내줘도 됩니다. 자, 요거 보시죠.
전체 D 중에서 이걸 다 채운 게 아니라 F 부분을 채운 거예요. 1-F의 비율은 그대로 두고 F의 비율만큼을 채우게 됩니다. D 중에서 F의 비율은 채우고 나머지 1-F의 비율은 채우지 않은 거죠. 이제 F는 0에서 1 사이 크기네요. 그렇죠? 0에서 1 사이에. 그러니까 그대로 이제 비율이 되겠죠. 자, 이랬을 때 요거는 오른쪽처럼 채운 부분을 하나의 축전기로, 그렇지 않은 부분을 역시 또 하나의 축전기로 두고 둘을 직렬 연결한 형태로 생각을 해도 돼요. 여기 축전기 하나, 축전기 하나 있는데, 그렇죠? 직렬 연결한 두 개의 축전기로 등가 처리합니다. 동일한 효과를 내는 거죠. 이렇게 이제 보자면 직렬 연결하면 역수분의 2, 역수는 역수 더하기 역수 이렇게 되는 거죠. 그죠? 그래서 이 보시면 등가 전기 용량 분의 1은 C1분의 1 더하기 C2분의 1 되고 C1만 구해보면, C1만 보면 FD, 그죠? 카파 입실, 요게 이제 유전상수가 카파인 유전체로 채워져 있으니까 거리 분의 면적, 그죠? FD분의 A. C2는 뭐예요? 1-FD만큼 거리가 있는 거고 A만큼 면적이 되게, 면적은 똑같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공기 또는 진공이기 때문에 그대로 입실론 제로, 카파는 1이니까요. 1 이렇게 들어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여기 놓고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이걸 통분해서 정리해주고 역수 취하면 C가 구해지게 됩니다. 그 결과예요. 그래서 C분의 1이 이렇게 됐으니까 C를 구하면 이거 뒤집어주면 되겠죠. 쏙 뒤집어주면 C가 <coughs> 이렇게 이제 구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구한 거예요. 자, 별로 어렵진 않은데 여기 이제 숫자를 넣어서 정리하시오 그러면 훨씬 더 쉽게 정리가 되겠죠. 이렇게 문자가 좀 나온 걸 그대로 이제 다 숫자를 대입하면 되니까. 자, 이렇게 해서 우리 이제 연습 문제까지 쭉 잘 풀어보시면 됩니다. 여기에 뭐 어떤 거 하나 더 풀어볼까요? 우리가 이번 시간에 공부했던 거 정리를 좀 해보면 유전체의 원자적 기술, 방금 전에 봤던 문제랑 유사한 문제가 있으면 좋겠는데 그런 문제가 없어요. 네, 그래서 이렇게 뭐 26장 정리하고 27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좀 쉬었다 하도록 하죠. 예.